자, 그러면 라이트 로스팅 원두 향기롭게 추출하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날이 점점 따뜻해지고 있습니다. 그렇다는 건 봄이 오고 있다는 증거겠죠. 그런데 여러분, 혹시 봄에 더 잘 어울리는 커피가 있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가을에는 묵직하고 달달한 커피가 당긴다면 봄에는 가볍고 향기로운 커피가 당깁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커피백화점의 kerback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봄과 같은 커피, 라이트한 원두를 맛있게 추출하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혹시 이런 고민 해보셨나요? 라이트 로스팅 원두를 사봤는데 너무 시큼해서 못 먹겠더라고요. 또는 향미가 좋은데 왜 저는 물처럼 싱겁게만 느껴질까요? 또는 추출할 때마다 맛이 왔다 갔다 해요. 자, 이런 부분은 추출 방식만 바꿔도 완전히 달라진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라이트 로스팅 원두는 원두 본연의 개성을 잘 살릴 수는 있지만 너무 가볍게 추출하면 싱겁고 향이 약해지고요. 너무 강하게 추출하면 산미가 튀고 거칠어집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향기롭고 가벼우면서도 밸런스 좋은 커피를 추출할 수 있을까요? 자, 우선 봄에 잘 어울리는 향기로운 커피를 찾는 게 중요하겠죠. 전통적으로는 아프리카 지역, 특히 에티오피아 원두가 꽃과 베리 같은 상큼한 향미가 뛰어납니다. 그 중에서도 에티오피아 벤사 봄베 지역의 원두들이 특히나 원두의 향미가 뛰어납니다. 자, 이런 원두를 향미를 잘 살리면서 손쉽게 추출하려면 침지식 드리퍼가 딱입니다. 아, 물론 hario 브이육십 같은 드리퍼로 추출하면 더 맛있게 추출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쉬우면서도 그 에티오피아 특유의 향기로운 뉘앙스를 밸런스 있게 잘 추출하기 위해서는 침지식 드리퍼만큼 좋은 드리퍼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대표적인 침지식 드리퍼 뭐가 있을까요? 네, 클리버와 hario 스위치가 있습니다. 두 드리퍼 다 침지식과 드립 방식의 장점을 동시에 살릴 수 있는 좋은 추출 도구입니다. 자, 그러면 라이트 로스팅 원두 향기롭게 추출하는 세 가지 핵심 포인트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분쇄도. 중간보다 살짝 가늘게 그라인딩 해줍니다. 향미를 극대화하려면 너무 굵지 않게 조절해줘야 합니다. 두 번째, 물온도. 물온도는 낮추어야 합니다. 낮은 온도로 천천히 침지하여 산미 톤을 줄이고 단맛을 극대화시켜야 합니다. 세 번째, 추출 시간. 라이트 로스팅 원두는 사 분 이상 침지 추출을 해야 합니다. 이렇게 하면 라운드한 mouthfeel과 균형 잡힌 단맛이 살아납니다. 자, 이 세 가지 모두를 만족할 수 있는 추출 도구 뭐가 있을까요? 제 생각인데 클레버 드리퍼가 가장 적합합니다. 자, 그럼 이 방법으로 직접 추출을 해볼까요? 추출 레시피: 원두 이십 그램, 그라인더 입자는 코만단테 기준 십육 클릭, 물 온도는 칠십 도, 추출 비율은 일 대 십오입니다. 추출 방법: 처음 사십 그램을 천천히 골고루 물을 주입하여 가스가 덜 방출되게 합니다. 이후에 빠르게 물을 삼백 그램까지 주입합니다. 자, 그리고 일 분 후에 스푼으로 교반을 십 회 해줍니다. 총 사 분 정도 침지 후에 추출을 진행합니다. 자, 결과는 와, 봄을 담은 커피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향기로운 꽃향과 부드러운 단맛이 살아나는 커피를 손쉽게 만들 수 있습니다. 해결 방법 간단 정리. 라이트 로스팅 원두 향미 살리는 법. 중간보다 살짝 가는 분쇄도, 물 온도를 낮추어 침지 시간을 길게, 사 분 이상 침지 추출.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 누구나 손쉽게 향기로운 커피를 추출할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 커피는 단순한 음료가 아니라 계절을 담아낼 수 있는 예술입니다. 여러분의 홈카페에서도 향기로운 봄을 즐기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커피백화점의 커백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